천재예술가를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눠본다면 요절한 천재와 대기만성형 천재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반고흐나 모차르트 같이 젊어서 예술혼을 하얗게 불태우고 세상을 일찍 떠난 요절한 천재형과 젊어서는 빛을 못 보다가 나이가 들어서 포텐이 터지는 대기만성형 천재인데요. 우리 모네 선생님이 그 대표적인 대기만성형 화가입니다. 그렇다면 모네 예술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그의 노년기 작업 세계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가 박정원입니다. 화가들에게 영감을 주는 대상을 흔히 뮤즈라고 하죠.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학문과 예술의 여신이 바로 뮤즈인데요. 서양 미술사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화가들이 남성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영감을 주는 여성을 뮤즈라고 했죠. 남성 화가들은 아름다운 여성 모델을 뮤즈로 삼고 그림을 그리다가 그 모델과 결혼을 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우리 모네와 까미유도 그런 케이스였죠. 그렇다면 모네 인생의 마지막 뮤즈는 누구였을까요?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그의 정원. 모네가 43년간 살다가 여생을 마쳤던 그의 지베르니 자택 정원입니다. 자, 이게 정원 지도인데요. 정원 부지만 무려 10,000평 이상. 6명의 정원사를 두고도 손수 매일 정원 관리를 했다고 합니다. 모네의 정원 사랑이 얼마나 대단했냐면 100가지가 넘는 꽃의 종류를 키웠는데 개화 시기와 꽃의 색깔을 꼼꼼하게 고려해서 사계절 피고 지는 어마어마한 꽃밭을 만듭니다. 거의 테마파크 수준이죠. 지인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화가 모네로 살기보다 정원사 모네로 사는 것을 더 좋아했대요. 이 정원 보시고 모네가 무슨 재벌이야? 하실 분 있으실 거예요. 사실 그는 가난했던 젊은 시절부터 줄곧 지베르니의 정원 딸린 집 하나 갖기를 그렇게 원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30대 후반부터 그의 인상주의 화풍이 점차 인정을 받으면서 경제적인 여유가 생겼고요. 결정적으로 50대에 들어서는 복권까지 당첨되는 행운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약 1억 원이 넘는 보상금이 보너스로 생기자 모네는 평생의 꿈이었던 이 거대한 지베르니 정원부지를 덥석 질러버립니다. 지름신 오실만 하죠. 모네에게 있어서는 참 운명적인 정원입니다.
잠깐 집 구경 가볼까요? 여기가 바로 모네의 작업실, 그리고 여기가 아내의 침실, 그리고 여기가 블루 톤으로 컨셉을 잡은 부엌, 그리고 여긴 옐로우 톤으로 깔맞춤을 한 다이닝 룸입니다. 역시 빛의 화가라서 인테리어 감각도 참 탁월합니다. 그런데 저기 식당 벽면에 걸려있는 그림들 보이세요? 이것들은 모네가 당시 수집했던 그림들인데 19세기 프랑스 예술인들은 일본 문화에 굉장히 심취해 있었는데 이것을 자포니즘이라고 해요. 모네는 당시 열렬한 일본 문화 덕후로서 일본식 정원에 영감을 받았고 지베르니의 연못을 파고 일본식 물의 정원을 만들었던 거죠. 자, 이렇게 아치형 다리를 놓고 수풀과 수련을 키웠는데 이곳이 바로 특별히 공들인 장소입니다. 구름다리가 드리워진 물의 정원에 반사된 하늘과 찬란하게 빛을 내는 수풀, 버드나무 위로 반짝거리는 햇살의 모습은 모네가 긴 시간 동안 마음을 빼앗겼던 대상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물의 정원 전체를 멀리서 조망한 그림을 그리다가 서서히 수면 자체로 클로즈업하면서 시선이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수면 위에 비친 빛의 변화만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이 수면이야말로 빛의 변화를 가장 예민하게 반사시키는 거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거울처럼 주변을 투명하게 비추다가도 바람에 의해 파르르 흩어져 버리는 연못의 수면은 모네가 평생을 찾아다닌 빛의 변화 그 자체였습니다. 모네의 나이 60대가 넘어서 드디어 운명의 그림 소재를 만나게 된 것이죠. 이때부터 모네의 작품은 더 과감해집니다. 그림은 힘찬 붓놀림과 풍부한 색조로 거의 추상화처럼 변해가요. 이렇게 모네가 작품의 형식적 변화를 맞이하게 될 즈음 그에게 끔찍한 절망이 찾아옵니다. 화가에게 가장 형벌 같은 질병, 백내장이 찾아온 것이죠. 60대 말부터 모네의 시력은 점차 악화돼서 제대로 된 색을 분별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는 이런 말을 했는데요. 베토벤이 귀머거리나 다름없을 때 작곡을 했듯이 나는 장님에 가까운 상태로 그림을 그린다. 또 비슷한 시기에 아들 장이 매독으로 사망하게 됐고 두 번째 부인이었던 알리스마저 세상을 떠납니다.
꽃잎 떨어지듯 연약하게 사그러드는 인간의 운명을 바라보면서 모네는 살아있는 모든 순간이 절박하고 소중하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시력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모두 그려놓고 싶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에게 찾아온 비극을 창작에 대한 열정으로 승화시킵니다. 예술에 있어서 감동이란 항상 이 부분에 있는 것 같아요. 재능이 많아서, 돈이 많아서, 삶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창작을 하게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결핍돼 있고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싶었던 누군가의 간절함이 작품 속에 오롯이 새겨질 때 우리는 벅찬 아름다움을 느낍니다. 이 그림들을 보세요. 연못 위에 비친 풍경이 정확하게 묘사돼 있다기보다는 연못을 산책하던 화가의 순간, 그 아름다웠던 기억이 아련하게 흩어지고 있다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이제 더 이상 볼 수 없을지도 모르는 찬란한 일상의 장면을 마음속으로 더듬어가면서 그림을 그리던 모네의 모습이 느껴집니다. 그림은 더욱 추상적으로 변하고 색은 더욱 풍부해지고 형상은 흩어져 갑니다. 정확한 형상이 사라진 자리에 빛을 향한 화가의 그리움이 생생히 살아있죠. 모네는 이렇게 지베르니에서 86세로 생을 마감할 때까지 수련 연작을 무려 300점 남깁니다. 43년 동안, 따지고 보면 거의 반세기에 가까운 시간 동안 오로지 이 수련에 몰두했던 거죠. 그리고 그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1914년부터 제작된 수련 연작 시리즈입니다. 이것은 정원 안에서 다양한 빛과 기상 변화를 이제 눈 감고도 포착할 수 있었던 이 노화가의 오랜 경험이 집대성시킨 걸작입니다. 이 작품들은 가로로 8m에서 17m에 이르기까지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대작들입니다. 수련 연작은 모두 모네가 죽은 뒤 세상에 공개돼서 현재 프랑스 파리에 있는 오랑주리 미술관에 전시돼 있어요. 수련 연작만을 위해서 특별히 제작된 이 원형 전시장을 걷다 보면 지베르니 정원을 모네와 함께 걷고 있는 듯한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저 앞에 선 관객들은 죄다 넋이 나가버려요. 환상적인 색감과 깃털같이 가벼운 붓터치를 보면서 관객들은 뭔가 우주적인 감정, 이 화가와 우리가 연결돼 있다는 감정에 휩싸이죠. 나이든 화가가 거대한 캔버스 앞에서 자신의 기억을 더듬어 온몸으로 느릿느릿 춤을 추듯 그림을 그리던 그 몸짓과 시간이 마음속으로 그려지는 것이죠.
평생 빛을 쫓아다니던 모네의 위대한 시선은 결국 인상주의 회화를 완성해냈습니다. 아침에 동트는 태양과 새벽의 냄새, 해질녘 노을의 아련한 색감, 푸른 하늘을 유유히 떠다니는 구름, 그 특별할 것 없는 일상의 모든 순간이 너무나 눈부시게 아름답고 인상적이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팬데믹 시대를 겪어내며 변화되어가는 우리의 삶에 저는 모네의 작품 세계가 굉장히 강렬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네의 작품처럼 우리 삶의 한순간 한순간이 참으로 인상적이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불안한 변화의 시대를 기회로 이끌어 나갈 새로운 에너지가 생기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교보생명 노블리에 Art and Culture, 클로드 모네 그 위대한 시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